네, 안녕하십니까. 박형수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제 아, 조회수가 줄어든 기념으로 아, 제가 세 가지 모두 가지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 이것을 아, 주위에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어, 제가 좋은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조회수 십이 넘었다. 저 같은 경우 십만 넘으면은 어, 따봉이죠. 이랬을 때에 어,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과 내 말투와 내 생각 전달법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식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딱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투 들으면은 아, 사람들이 다수구나, 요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죠. 그 말투를 요렇게 했을 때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요. 좋은 것은 그냥 개개인의 취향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싸잡아서 사람이라는 그 사람을 싸잡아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할 때도 이런 거 있지 않으세요? 그렇지 않나요? 하시는 분 있지 않아요? 아시는 분 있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대부분 이제 연설이나 레크레이션이나 뭐 유튜브에 강의 같은 거 들어보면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하시고, 근데 요, 요것을 이제 개인의 사생활로 접목을 하면 그냥 아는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요런 식의 말투가 된다는 거죠. 내가 아는 사람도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혹시 너도 혹시 그런 거 뭐 알지 않아? 약간 대중을 상, 상대하듯이 본인이 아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한 사람을 만나도 대중을 상대하듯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재밌어요. 화제거리가 많아서. 그리고 이제 아는 사람이 이제 하나인 경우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인 경우는 뭐 저런 거 있을 수 있죠. 내가 뭐 다쳐서, 다쳐서 뭐, 뭐 일 인실에 있는데 뭐 엄마와, 엄마만 뭐 간병한다. 혹은 간병인과 둘이 있을 때가 많다. 뭐 요럴 경우에 말투 하-, 한번 보세요. 그 대화거리도 어떻게 되게 되냐면은, 근데 어저께, 어저께 나한테 음료수를 줬는데 그거 되게 맛있더라.
그거 남았는데 한번 먹어볼래? 뭐 요런 식의 요런 식의 이제 말투가 되겠죠. 같이 공유를 해. 한 사람이 좋은 건 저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이렇게 싸잡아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어떤 품목을 지정을 하고 말을 해. 이것도 되게 재밌는 거예요. 서로 뭐 고민 같은 거. 근데 저번에 얘기했었던 거, 그, 그, 치, 그 친구 때문에 좀 신경 쓰인다며. 지금도 신, 신경 쓰여? 이렇게 콕 집어서 어떠한 대상을 딱 얘기할 수 있는 거, 이게 둘이에요. 이게 둘의 장점이에요. 이게 요게 한번 대중이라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요 내용을. 내용을 얘기하자면은, 여러분들 어떠, 어떤 음료수를 좋아하십니까? 저는 뭐 아는 사람한테 어떠한 음료수를 받았었는데 어, 되게 맛있어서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게요. 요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어, 상대한테 온전히 집중을 못하는 단점이 있어요. 여러 사람들 중에 하나야. 그리고 뭐 장점 같은 경우는 저거죠. 장점 같은 경우는 너 아니어도 돼. 이게 좀 장점 아니에요? 나는 아는 사람들이 어, 이백 명이야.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너야. 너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요거. 요게 장점. 왜냐? 왜 장점이라고 전 얘기할까요? 단점일 수도 있잖아. 장점이기 때문에 그 사람 다리 막 붙잡고 그런 거 안 하겠죠. 그래서 장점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은 저거까지 말씀해 볼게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내가 이 지금 아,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냥 나의 일기를 기록, 기록을 하는 거죠. 제 조회수가 일이야. 일은 본인만 봤다는 거예요. 나는 항상 내 거만 보거든요. 그럼 나는 이렇게 찍겠어요. 조회수가 일이야 주구장창. 그러면 내가 지금 저기 우리 동네 국내산 민물장어 일 킬로그램 삼만 구천구백 원 이렇게 파는데 앞에다가 지금 주차를 했는데, 그래서 민물장어 일 킬로그램 삼만 구천구백 원이 저기 싸다고 이렇게 해놨나? 지금이 이천일 년이니까 내가 그 당시 수산물 쇼핑몰 할 때 그때 바다장어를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띄어가지고 이만 오천구백 원에 팔았었으니까 민물장어가 나는 더 싼 걸로 알고 있었는데 삼만 구천구백 원? 일단 두 배 이상 남기는 거네. 저기, 저기 장어집은 그래도 도매로 뛰어올 텐데 한 만 오천 원에 뛰어가지고 이만 사천구백 원을 남겨 먹는 거네. 글쎄, 저게 뭐 장소비랑 뭐 잠깐 그거 제가 지금 주제 한번 보여, 내가 한번 보자면 줘봐. 저렇게 내가 여기다가 지금 주차를 해놨으니까 저기 계산을 해보면은 많이 남기는 건데 가게세가 좀 한 백이나 나오겠네 여기. 아이고, 나는 아직도 이렇게 장사에 관심이 많어. 글쎄 언제까지일지 모르겠는데 나는 계속 살면서 장사에 관심이 많았었으니까. 에이, 그것도 그렇고 지금 하루 일식 계속 하고 있는데 나는 괜찮더라고 지금. 그러니까 몇 년 만이냐, 십 년 만에 하루 일식 하나. 일단 나는 만족. <laughs> 내일도 저기 뭐야 오늘처럼 재밌었으면 좋겠다. 요즘 참 재밌게 살잖아. <laughs> 내가 형수야, 내가 형수잖아요. 형수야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나한테 쓰는 편지 아무도 안 보는 동영상이라면. 자, 일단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방법이 지금 다수를 한테 말을 하느냐, 아니면 한 사람한테만 말하느냐. 안녕, 반가워. <laughs> 그리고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어, 없어도 나한테, 어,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요즘은 참, 참 살만하네. <laughs> 나한테 쓰는 편지, 일기를 쓰는 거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아는 사람이 없을 경우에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아는 사람이 한 사람이면은 그냥 그 사람의 뭐 하는 얘기 같은 거 기억할 수 있어서 좋고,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내가 내 일기를 계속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아는 사람이 없네 이런 불안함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 가지시는 분들이 내가 봤을 때 남자 중에 칠십 퍼센트는 안 가지는 것 같아. 굳이 막, 막 아는 사람 만나려고 안 하는 것 같아. 칠십 퍼센트 남자들 엄청 대다수가 그래요. 그러니까 근데 뭐 이렇게 술 마시고 이런 것들은 그냥 일 끝나면 그냥 집에 가기 허전하니까 완전히 본인, 본인이라니까. 본인이 허전하니까 어디 좀 같이 마, 마실 친구 있나 해서 동료한테 한잔하고 갈까? 본인이 술 마시고 싶으니까. 근데 뭐 그 친구가 약속 있다 그러면 그냥 본인 혼자 술을 먹어요. 뭐 집에 뭐 싸들고 가서. 그러니까 본인이라니까 남자는. 그래서 남자들은 대부분이 친구 없어도 잘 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약간 여자분들이 그러지 않나? 여자, 이거는 내가 여자분들을 위한 컨텐츠 같은데? 여자분들이 뭐 사람 없으면은 약간 대화 나눌 사람이 필요하고 그러신 것 같아. 근데 그거에 불안, 불안해해서 이렇게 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본인과의 대화도 참 좋거든요. 그리고 얘기할수록 어, 내가 기분 나빴던 일이 있지. 왜냐면 모르는 사람이랑도 엮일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아, 앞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내가 기분 나쁜 게 내가 예민해서였어. 과거에 내가 요러요러한 경험 때문에 좀 예민하게 굴었어. 다음에는 에휴, 그런 거 안 해야 되겠다. 혹은 다른 가게집 가서는 웃으면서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스스로 다짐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혼자만의 어떤 반성? 뭐 그런 게 쌓이다 보면은 이상하게 자꾸 내가 의도를 안 해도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어, 대화를 하려고 하던가 인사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기 굳이 혼자 있는 것을 불안해 해서 막 사람들한테 뭔가 친구하려고 그런 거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는 얘기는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근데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계속 이제 혼자 있는 거야. 혼자 있는데 그냥 저런 거지. 내가 나를 잘 챙기는 거예요. 혼자 있으면서 내가 나를 잘 챙겨. 뭐 잘 씻고 뭐 뭔가 내가 나를 위해 보약도 해먹이고 막 이렇게 해. 내가 나를 위해 옷도 꿰매 입고 그래. 아무도 보는 사람 없는데. 내가 나를 위해 막 피부 관리를 해. 아무도 보는 사람 없는데. 내가 오래 살고 싶어서 막 영양제 먹어. 이렇게 딱 한 다음에 누군가를 만나면 사실 나한테 했듯이 다른 사람한테도 하게 돼요. 괜히 뭔가 이렇게 챙겨주려고 하고 이 친구가 좀 온전하게 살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 자연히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조금 하고 싶은 얘기가 저거예요. 아우, 여러분 조회수 없으면 나는 어 그냥 일 대일로 말하듯 하면 돼요. 이건 어찌 보면은 축복이지, 나한테. 왜 축복이냐? 그래서 나는 일 대일 그런 거 좋아하거든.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거. 그리고 조회수가 없으면 나는 나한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난 축복이지. 뭐 어디 뭐 비밀번호 걸어놓고 뭐 일기 안 쓰고 그래도 아무도 안 본다. 그럼 내가 내 맘대로 막 말해도 되잖아. 오늘 있었던 일들 막 얘기해도 되고 사람 실명을 얘기해도 되잖아. 여러분들 요렇게 그냥 그 상황에 맞게 못 견뎌 하지 마시고 그냥 상황에 맞게 좋은 것을 찾아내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고, 나는 이제 좀 약간 말하는 방법을 다수의 분이 아니라 아, 아무도 없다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 네, 감사합니다.